한 주간의 HR 관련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주간인사노무뉴스입니다. 뉴스의 자세한 소식은 영상 아래 HR아카데미 홈페이지 링크에서 첨부 파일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주요 소식입니다. 고용노동부는 최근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는 상황에서 직원 일부가 감염병 확진 등으로 일손이 감소하고 인력 대체가 어려운 경우 특별 연장 근로 제도를 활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통상적인 경우에 비해 업무량이 대폭 증가한 경우 특별 연장 근로가 가능합니다. 근로기준법 시행규칙 제9조 제1항 제4호를 근거로 질병 및 부상 등으로 근로자 수가 감소하고 인력 대체가 어려운 경우 업무량 대폭 증가 사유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특별 연장 근로는 사전에 근로자의 동의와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를 받아야 하지만 사태가 급박한 경우에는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를 사후 승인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코로나19의 확산 등 기업의 생산활동에 어려움이 있는 경우에는 특별 연장 근로를 활용할 수 있으며 이 경우 사용자는 반드시 근로자 건강보호 조치를 병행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아자동차가 통상임금과 관련한 노사특별합의와 별개로 소송을 낸 2천여 명의 직원에게 500억 원에 달하는 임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1심 판결이 나왔습니다. 앞서 노동조합이 제기한 1, 2차 통상임금 소송의 항소심에서 패소한 기아차는 지난 2019년 3월 노조와 특별합의를 맺고 일정 금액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직원은 이에 동의하지 않고 2011년부터 2014년까지의 임금을 청구하는 소송 두 건을 제기했습니다. 2011년에서 2014년분 임금을 둘러싼 소송을 이미 과거에 한 차례 노조 대표자 13명이 제기했다가 취하했는데도 다른 직원들이 개별 소송을 낼 수 있는지가 쟁점이 되었습니다. 기아차는 원고 측이 대표 소송 합의를 받아들여 소송을 내지 않기로 했거나 적어도 제소권을 포기한 것으로 봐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이를 인정하기에 부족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또 기아차는 소멸시효가 만료된 후 소송을 제기했기 때문에 임금 청구 권리가 소멸했다고 주장했으나 재판부는 이를 신의성실 원칙에 반하는 권리남용이라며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판결에 따르면 기아차가 지급해야 할 임금은 두 소송을 합쳐 총 479억 4천여만 원이며 1인당 평균 1,960만 원가량입니다. 기업 경영 환경이 급변하면서 대기업들이 절차나 시기에 얽매이지 않고 높은 성장 가능성을 지닌 실무형 인재들을 뽑겠다는 취지로 다양한 형태의 채용 방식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22일 당근마켓은 지원자가 또 다른 지원자를 함께 추천하는 방식인 동료 추천 프로모션 제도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서술형 자기소개서를 과감하게 없애고 설문지 형태로 핵심만 간략하게 작성해 제출하는 간편 지원 시스템을 도입해 서류 지원 24시간 이내 결과를 통보해주기로 했습니다. 국내 굴지의 자동차 그룹도 현장 실무자가 업계 평판을 제일 잘 안다고 판단하여 직원이 직접 외부 우수 인재를 추천하는 직원 추천제를 운영합니다.
신세계그룹은 모든 정보를 블라인드 처리하고 오로지 7분간의 프레젠테이션으로 직무 적합도를 평가하는 오디션 형식의 면접 드림 스테이지를 진행합니다. 90년대생 직원 비중이 40% 가까이 차지하는 CJ그룹은 입사 4년차에서 7년차 MZ세대 실무진이 1차 면접에 배석해 지원자와 대화하는 식으로 참여합니다. 또 삼성전자와 LG 등은 최근 메타버스 채용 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제조업 간접공정의 불법 파견 여부에 대해 법원이 엇갈린 답을 내놨습니다. 가장 첨예하게 대립한 현대자동차는 1월과 2월 총 3건의 항소심 판결을 받아들였습니다. 두 건은 간접공정 업무를 수행하는 2차 사내협력업체 근로자들을 불법 파견으로 볼 수 없다고 선을 그었고 나머지 한 건은 불법 파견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공정별로 판단이 엇갈리는 이유는 소송 전략의 변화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공장마다 그리고 근로자 개인마다 판단이 엇갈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판결 경향과 관련해 한쪽에서는 법원이 민사재판의 원칙을 충실하게 따르고 있다는 평가가, 다른 한쪽에서는 산업현실을 외면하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처럼 사건과 공장, 근로자, 공정마다 법원 판결이 엇갈리는 탓에 제조업 간접공정의 사내하청을 둘러싼 불법 파견 논쟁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이에 노동계는 파견법을 위반하는 형태의 사내하청을 뿌리 뽑아야 한다고 밝혔으며 경영계에서는 수요 변화에 따른 유연한 대응과 분업화를 통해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음 소식은 정부 부처, 지자체 및 공공기관의 정책 지원 관련 소식입니다. 노사발전재단은 중소기업의 일과 일하는 방식의 변화를 통해 노사가 함께 근로생활의 질을 제고하고 일하기 좋은 일터를 만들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2월 25일부터 2022년 일터혁신 컨설팅 지원사업 참여 기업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고용보험에 가입하고 보험료를 체납하지 않은 사업장 중 일터혁신에 대한 필요성과 의지가 있는 사업장은 모두 신청 가능합니다. 총 9개의 컨설팅 영역을 지원하며 최대 3개 영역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에 더해 2022년 처음으로 노동전환 특화 컨설팅을 시범 지원합니다. 올해에는 기업당 최대 3개 영역까지 지원하는 기존의 일반 컨설팅 유형 이외에도 50인 미만 기업을 대상으로 소규모 사업장의 문제 해결을 지원하는 패키지형 컨설팅과 지역 산업, 원하청 등 다수의 기업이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공동으로 참여하는 컨소시엄형 컨설팅, 그리고 최근 2년 내에 일터혁신 컨설팅에 참여했던 기업을 대상으로 컨설팅 결과물에 대한 이행을 지원할 수 있는 이행 컨설팅이 신규로 추가되어 지원될 예정입니다. 신청은 2월 25일부터 연중 상시 접수 가능하며 연내 1,400여 개소의 사업장을 선정해 지원할 예정입니다.
22일 중소벤처기업부는 소프트웨어 개발자 인력 공급을 위해 2022년 벤처 스타트업 아카데미 사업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2,000명의 훈련생을 모집해 3개월에서 6개월 교육한 뒤 교육생 최소 50% 이상을 벤처기업 채용에 보장하는 방식으로 운영할 방침입니다. 교육생 모집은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 한국경영혁신 중소기업협회, 벤처기업협회, 대덕이노폴리스 벤처협회, 중소기업기술혁신협회 등 5개 기관이 담당하며 교육은 카이스트 소프트웨어 교육센터, 삼성 멀티캠퍼스, 한국능률협회 컨설팅 등이 담당합니다. 벤처기업 취업을 꿈꾸는 만 15세부터 34세, 군필자는 최대 39세까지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교육기간 중 훈련비는 고용노동부 K디지털 트레이닝 사업을 통해 국비 지원되고 월 30만 원 내외의 장려금도 지급됩니다. 교육받은 청년을 채용한 벤처기업은 고용부가 지원하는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을 신청하면 신규 채용 1명당 최대 12개월간 월 80만 원 상당의 인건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지난 27일 대중소기업 상생 일자리 프로그램에 참여할 대기업과 중견기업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청년 구직자에게 대기업 등이 직무 역량 교육을 제공하고 협력 중소기업에 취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참여 희망 기업은 구인 수요가 있는 협력 중소기업과 함께 사업단을 구성해 신청할 수 있으며 사업단은 우수한 교육 프로그램과 협력 중소기업 네트워크를 갖추고 청년 구직자를 채용까지 연계해 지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중진공은 사업단의 교육과정 개발비, 임차료, 재료비 등을 지원합니다. 교육생 참여 자격은 대기업의 협력 중소기업에 취업하고자 하는 만 15세 이상 34세 이하의 미취업 구직자입니다. 다음은 채용, 임금, 노사 관련 소식입니다. 전현 인천환경공단 직원 80명이 임금 피크제로 임금이 감액됐다며 손해본 11억 원을 돌려달라고 공단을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소송에서 법원이 원고 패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공단 노사는 2015년 9월 30일 전 직원을 대상으로 정년 보장형 임금 피크제를 2016년 1월 1일부터 시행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임금 감액률은 정년 이전 3년부터 1차 연도 10%, 2차 연도 10%, 3차 연도 15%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A씨 등은 임금 피크제는 일정한 연령에 이르렀다는 이유만으로 임금을 감액하고 차별하고 있어 무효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임금 피크제는 고령 근로자의 고용 유지 및 안정, 새로운 일자리 창출 일환으로 도입된 것으로 합리적 이유 없이 차별하는 것이라 볼 수 없다고 보았고, 공단은 실제로 별도의 정원을 추가로 신규 채용한 것으로 보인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은 글로벌 HR, 노무 법률 관련 소식입니다.
지난달 16일 인천 남동구 청보산업공장에서 26세 직원 A씨가 작업 도중 기계에 목 부위가 끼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A씨는 119 구급대에 의해 인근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는 중 의식을 되찾기도 했으나 다시 뇌사 상태에 빠져 지난 23일 숨졌습니다. 25일 중부고용노동청은 해당 업체에 대해 중대재해 처벌 등에 관한 법률을 적용해 수사에 나섰습니다. 조사 결과 A씨는 레이저로 표면을 가공하는 설비에서 팔레트를 넣는 작업을 하던 중 사고를 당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중부고용노동청 관계자는 해당 업체의 상시 노동자 수는 100여 명으로 파악되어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대상에 포함되는 것으로 확인했다며 업체 관계자들을 상대로 기계에 대한 안전확보 의무 준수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구속되어 현실적으로 근로 제공이 어려운 노동자를 휴직시키는 회사의 인사규정이 있다면 노동자가 재판 중에라도 석방된 경우 복직을 허가해야 한다는 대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대학병원 노조 분회장인 A씨는 다른 직원과 마찰을 빚다 다치게 한 혐의로 기소돼 2017년 1심에서 징역 8개월을 선고받았으며 2심에서 벌금 500만 원으로 감경된 처벌이 확정되었습니다. 병원은 A씨가 1심에서 징역 8개월을 선고받고 구속되자 내부 인사규정에 따라 휴직 처리했고 구속 2개월 뒤 보석으로 석방된 A씨가 복직을 신청하자 이를 거부했습니다. A씨는 휴직 사유가 소멸했음에도 병원이 복직 신청을 거부한 것은 위법하다며 4월에서 9월에 미지급 임금을 청구하는 소송을 냈습니다. 1심은 병원의 인사규정상 형사사건으로 구속 기소됐을 경우 명할 수 있는 휴직기간은 최초의 판결까지고 구속 상태가 계속된다면 확정 판결 때까지 휴직명령을 연장할 수 있다며 A씨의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2심도 같은 판단을 유지했으나 대법원은 A씨가 4월 석방된 뒤에는 휴직명령의 근거가 사라졌다고 판단하여 A씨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다만 A씨가 청구한 미지급 임금 중 구속 상태였던 2017년 2월에서 3월분은 당시 휴직에 정당한 이유가 있었으므로 주지 않아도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과창반일보 등 중국 매체는 지난달 24일 헬스클럽에서 운동 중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했으나 사망한 바이트댄스 직원 우모 씨가 숨지기 전 여러 차례 새벽까지 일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우 씨의 아내는 남편이 평소 초과 근무가 많았고 스트레스에 시달렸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난 21일 저녁 회사 건물 내 헬스클럽에서 운동 중이던 남편이 어지러움 등 병세를 보고했으나 회사는 1시간 뒤에야 응급구급차를 불러 병원에 이송했다고 말했습니다. 회사 측이 밝힌 사망시간과 우 씨의 아내가 밝힌 사망시간에도 차이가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우 씨의 사망을 발표한 23일 오후 바이트댄스의 또 다른 직원이 근무 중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2012년 3월 설립된 바이트댄스는 2019년 미국 시장 조사 업체 CB인사이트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기업 가치가 높은 유니콘 기업으로 이름을 올리는 등 고속 성장해왔습니다. 중국 매체들은 바이트댄스가 승승장구한 배경에는 직원들의 희생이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IT 업계 최고의 대우를 받지만 직원들은 과중한 업무와 스트레스를 감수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바이트댄스는 작년 11월 모든 직원을 대상으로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 주 5일 근무하는 1075 근무제를 도입했지만 이로 인해 직원들의 임금이 평균 20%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종전급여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 직원들은 어쩔 수 없이 초과 근무에 매달리게 된 것입니다. 이에 바이트댄스의 근무제 변경이 눈 가리고 아웅식이라는 곱지 않는 시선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주 주간인사 노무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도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